네, 시작합니다. 여기 한번 볼게요. Quality questions. 네, 우수한 질문은 한 가지 방법이다. That teachers can check students' understanding of the context. 학생들이 글을 글을 잘 이해했는지 학생들의 이해를 선생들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고, 또 질문은 can also promote, 촉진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증거에 대한 탐색. 그것을 촉진시킨다. 그리고 their need to return to the text. 텍스트, 책으로 다시 돌아오는 필요성을 증진시킨다라는 거죠. 촉진한다라는 거예요. 됐죠? 질문. 네, 질문이 학생들에게 질문해서 학생들의 이유를 더 키, 어, 이해를 더 키울 수 있다는 내용이죠. 이동하면 답은 뭐가 될까요? 네, 이 번이 되겠습니다. Questioning for better comprehension. Comprehension은 이해란 뜻이 있죠. 더 나은 이해를 위한 questioning, 질문하기입니다.